자, 오늘도 킴시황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우리 파이코인 세계에서는 과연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이슈가 되었는지 함께 최신 트위터 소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파이코인 소식은 이 킴시황TV와 함께 하루를 마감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다음 킴시황TV 보시고 주무시면 됩니다. 낮에 안 바쁠 때는 또 재밌는 그 사연들 또 올라오니까 그거 보시고, 밤에는 또 킴시황TV 보시면서 하루를 또 마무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우리 입출금이 되지 않는 가두리 양식장의 파이코인, 모양도 이름도 똑같죠. 개당 53,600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장된 거래소 후오비 글로벌, 비트마트 두 곳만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후오비 글로벌에서 또 거래량이 조금 더 높네요. 차트로 만나봅니다. 다음. 자, 22년도 12월 31일 상장을 하고 500달러 찍고 내려왔죠. 그대로 하락하게 됩니다. 자, 쭉쭉 하락. 작년에 두 차례 상승, 다시 제자리. 자, 3월 12일 날 뭐 난리가 났었죠, 이때. 그리고 오늘은 시세가 좀 내려왔죠. 41.9달러. 자, 더 밑에서 한 30달러쯤에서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죠. 가격과 추세는 계속해서 따라다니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 우리 파이 네트워크 본진 트위터로 들어왔습니다. 영상이 하나 올라왔죠. 중요한 파이 지갑, URL, 도메인 업데이트 자세히 알아보고 안전을 유지하세요. 자, 도메인이 지금 파이 지갑 바뀌었죠. 한번 읽어볼게요. 지금 어둡게 돼 있는데 wallet.pinet.com 요렇게 바뀌었습니다. 요거 말고는 다 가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항상 보실 때 wallet.pinet.com 요게 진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들어온 김에 팔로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332.5만 쭉쭉 하고 있습니다. 400만 목표로 달려봅시다. 다음 파이뉴스로 들어왔습니다. 그림이 하나 올라왔고, 노변 포럼은 토큰 경제학을 사회적 상호작용의 핵심에 통합하여 진정성, 건설적인 대화, 건강한 온라인 소셜 상호작용을 촉진하는 진정한 웹3 소셜 플랫폼입니다. 자, 이렇게 오랜만에 파이어사이드 포럼의 소식이 올라왔네요. 자, 파이어사이드 포럼 여기는 이 본사에서 항상 밀고 있는 그런 곳이죠. 자, 관심 있게 우리도 들어가서 글도 읽어보고 따봉도 눌려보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냥 멀리서 그냥 불구경 하듯이 그렇게 있어서는 안 되겠죠. 자, 관심 가지시면서 이렇게 올라오는 소식들도 보시면서 아, 저게 뭐지? 노변 포럼이 뭐지? 파이어사이드 포럼이 뭐지? 이렇게 항상 궁금증 가지시면서 관심을 좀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다오월드로 들어왔습니다. 한국 최고의 파이코인 1인자 다오월드. 자, 내용이 올라왔죠. 파이 migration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자, 요렇게 올라왔습니다. 자, 언제 정지됐었는지도 몰랐네요. 자, 다시 migration이 가동이 되었다고 하니까 migration 아직 기다리고 계신 분들 꼭 좋은 소식 전해주시면 좋겠네요. 혹시나 migration 통과했다 근래에, 그렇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자, 파이 글로벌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리트윗 된 거네요. 이번 달에 이미 13개의 물물교환 이벤트가 완료되어서 우리는 100만 GCV 목표를 향해 순조롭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4월에 예정된 물물교환 행사는 전 지역에 걸쳐서 계속될 예정이며 이를 통해 우리의 추진력은 5월까지 이어질 것입니다. 이 기세를 유지하자. 도리스인. 자, GCV는 또 목표가 100만이 목표인 것 같네요. GCV가 뭡니까? 파이코인 한 개 무려 31만 달러의 값어치를 가지고 목표로 나아가는 운동이죠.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씨알도 안 맥힌다는 건, 해외에서 이렇게 발벗고 이렇게 좀 단가를 올려주시면 나중에 우리나라 천천히 따라갈게요. 다음 파이 블록체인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없죠. 참 신기한 파이 블록체인, 놓칠 수 없는 파이 블록체인. 일단 다시 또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어니어 트위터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동영상이 또 올라왔네요. 말레이시아 국기가 보이네요. 파이어니어 파이 네트워크 말레이시아는 31만 달러 GCV 이벤트를 조직하여 파이 네트워크 가치를 홍보합니다. 파이 네트워크 말레이시아 커뮤니티가 주최한 31만 달러 GCV 이벤트는 전 세계 파이 커뮤니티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파이 네트워크의 가치와 인지도를 높이는 것을 목표로 하는 이 이벤트는 파이 네트워크를 대중적인 디지털 통화로 만들겠다는 목표에 더 가까이 다가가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자, 이렇게 동영상과 함께 올려주셨습니다. 밑에 지금 거래가 아주 활발하죠. 이 GCV 하는 행사에 가면 파이코인 0.0000 몇 개를 주고 저렇게 재화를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구매하시는 사람들한테 상당히 좋겠죠. 파이코인 뭐 거의 나가는 게 없으니까. 아, 여기 지금 전송하는 거 보이죠? 0.00000 보이죠? 요겁니다, 요거. 지금 전송하시는 것 같네요. 오, 잘하시네 아주. 자, 말레이시아도 뭐 파이코인의 진심인 나라 등극했죠. 계속해서 많은 거래 이루어지시길 바랍니다. 다음. 자, 파이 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도 리트윗 된 건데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기업이 Map of Pi에 등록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인도 뭄바이에 있는 인도 커피숍의 예입니다. 자, 해외판 그 파이 지도 뭐 이런 것 같네요. 파이 스토어. 그렇죠. 이런 게 있어야죠. 자, 인도의 커피숍이 여기에 표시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외에서도 이런 파이 지도, 파이 스토어 같은 이런 지도가 빼곡하게 아주 작성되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다음. 자, 파이 유니버스로 들어왔습니다. 멋진 사진이 하나 올라왔죠. 파이 글로벌 금융 부문에서 디지털 화폐의 놀라운 발전을 촉진할 것입니다. 동시에 전 세계 사람들이, 개척자들이 위대한 일을 성취하는 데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파이 네트워크. 자, 어떤 도시에 이렇게 트리처럼 만들어 주셨네요. 이게 아마 그래픽이겠죠? 실물로 있으면 참 예쁠 것 같은데. 자, 디지털 화폐의 1인자가 당연히 돼야겠죠. 파이코인. 파이코인 말고는 사실 없습니다. 여기 전면에 나설 그런 어떤 토큰들이 없어요. 파이코인이 딱 선두주자로 나와주고 그 뒤로 뭐 아류작들, 뭐 짜가리들 이렇게 쭉 뭐 나오는 거야. 뭐 신경도 안 쓰니까 그렇게 나오면 되겠죠. 자, 파이코인 채굴될 때 함께 열심히 채굴하시고 노드도 뭐 생각나시면 한 번씩 돌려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노트북으로 한번 시도를 해보려다가 뭔가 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약간 정체기에 있습니다. 다시 나중에 시도해보고 성공하면은 제가 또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함께 해보자 뭐 이런 걸로. 그렇게 방법이 어렵지는 않거든요. 근데 뭔가 이게 에러가 나고 제가 또 따로 하는 어떤 노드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거를 끄고 나서 돌려도 좀 그런 것 같고 뭐 IP를 고정시켜도 뭐 잘 안 돌아가는 것 같고 참 애매합니다. 자, 일단은 오늘 파이코인 트위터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